여러분 안녕하세요. 10명이 생존하여 준결승 진출자가 확정되었습니다. 화제의 프로그램 미스트롯3 총 4명이 탈락하게 되어 미스트롯 준결승 진출자 10명은 확정되었으며 1위는 의외로 나영이 차지하였습니다. 준결승 진출자 10명을 순위별로 보면 아래와 같습니다. 1위 나영, 2위 배아현, 2위 정서주, 4위 미스김, 5위 오유진, 6위 곽지은, 7위 김소연, 8위 윤서령, 9위 빈예서, 10위 정슬로 제5라운드 결과만 놓고 보면 탑7에 든 결과에서 빈예서 양은 들지 못했습니다. 결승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처음 72명의 참가자로 시작하여 지금까지 남아있는 분들은 누가 뭐라 해도 굉장한 실력과 인기를 뽐내고 있는 분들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10분의 참가자들에 대한 장단점과 남다른 무기들 집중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최종 결승에 오를 7명을 예상했습니다. 지난 미스터 트롯에서도 대학부의 기세가 대단했었는데 이번 역시 현역부 못지않은 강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역시나 챔피언부는 이미 다른 오디션에서 검증이 된 분들이기 때문에 가장 높은 생존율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 현역부 A 배아현 씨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첫 번째는 배아현입니다. 배아현 씨는 특유의 우아하고 호소력 짙은 보이스 컬러와 화려한 꺾기 테크닉까지 구사가 가능한 실력파 참가자입니다. 노래뿐만 아니라 댄스 실력과 무대 표현력까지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큰 단점을 찾기 어려운 분이기도 하죠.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의 존재감을 점점 퍼뜨리며 점진적으로 투표 순위 1위까지 차지한 것으로 보아 굉장히 단단한 내공의 소유자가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현재 인기도와 실력이라는 두 가지 핵심 포인트를 두고 평가해 보았을 때 강력한 우승 후보 중 한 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대학부 나영씨입니다. 제5라운드에서 1위를 차지하면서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제2라운드에서 준우승을 한 데 이어 이번에 제5라운드 1위까지 하면서 실력이 검증되었습니다. 허스키한 중저음의 보이스로 절절한 감성을 전달하는 것도 잘하고 신세대답게 톡톡 튀는 세미트로트 잘하는 올라운드 스타일의 참가자 나영씨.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일찍부터 다양한 장의 트로트를 연습하고 득한 노력의 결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매주 이루어지는 국민투표 순위권에서 아직 높은 위치를 차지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후반전으로 갈수록 다소 불리하게 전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인지하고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무언가를 꺼내든다면 더 높이 비상할 수 있지 않을까요? 세 번째는 여신부의 정서주입니다. 맑은 음색에서 시작되는 정서주의 목소리는 감정을 섬세하게 전달하며 듣는 이들의 고막을 녹아내리게 만드는 비상한 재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큰 기교를 부리지 않아도 전달력 하나만으로 여운과 눈물을 안겨줄 수 있는 능력은 사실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재능이 하죠. 처음 등장했을 때는 아무래도 방송을 많이 했던 도전자가 아닌지라 얼굴에 조금 긴장한 느낌이 있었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을 완벽하게 표현해내며 적응해 나가는 모습을 보니 앞으로 더 많은 재능을 보여줄 수 있는 소녀라는 믿음이 갑니다. 3라운드와 4라운드에서 진을 차지하고 5라운드에서도 2위를 차지하며 현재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무난히 결승전에 가서 진선미에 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섯 번째는 직장부 미스김입니다. 미스김씨는 농사를 짓다가 온 참가자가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 완성도 있는 무대를 꾸며내는 신기한 참가자입니다. 보이스 자체가 부드러움과 강함을 모두 능수능란하게 표현하면서도 마치 몇십 년 현역 생활을 한 것 같은 여유와 무대 매너까지 선보이지 마스터석에서 도송가인 씨를 떠올렸다고 했을 정도의 남다른 내공의 소유자이기도 한데요. 화제성과 인지도 면에서 현재 중상위권을 유지하고 있기에 아주 조금만 더 포텐을 터트려 주었으면 하는 기대감을 가지게 만드는 분입니다. 다섯 번째는 챔피언 부 오유진 양입니다. 오유진 양은 어린 시절부터 검증받은 노래 실력과 표정 연기, 역동적인 퍼포먼스까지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만렙 참가자입니다. 어린 나이임에도 팀 미션에서 리더로서의 역량도 발휘할 줄 알고 대결 무대에서 어떤 평가를 받더라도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씨가 굉장히 인상적으로 보였습니다. 다만 우려되는 부분은 투표에서 계속 하락하는 경향을 나타내고 있어서 현재 페이스면 진선미에는 들기 힘들 것으로 생각되나 결선 레이스에는 무난히 들어갈 것으로 생각됩니다. 따라서 진선미에 들기 위해서는 충분한 포텐셜을 터트려서 도전해야 합니다. 충분한 가능성을 지닌 도전자이기에 계속해서 기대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챔피언부 김소연 씨입니다. 김소연 씨는 해맑은 웃음과 상큼하고 살랑이는 음색으로 밝은 노래에 최적화돼 있다고 생각한 분들도 많았겠지만 이번에 박지연 씨와 함께한 라이벌 미션에서는 도도하고 차가운 감성의 새로운 창법으로 또 다른 매력을 어필하며 많은 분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1대1 라이벌 매치에서는 정말 근소하게 2점 차로 나영 씨에게 패배하긴 했지만 두 사람은 2위와 3위에 랭크될 정도로 압도적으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인기도 면에서 상당히 상위권에 있는 참가자, 이기에 높은 순위까지 바라볼 수 있는 위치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챔피언부 빈예서양입니다. 신동 참가자들 중에서 유일하게 올라온 빈예서 양은 첫 방송 때부터 남다른 깊은 감성과 깊이가 다른 호소력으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주특기라고 할 수 있는 정통 트로트의 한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면 회를 거듭할수록 어린 나이에 볼 수 있는 깜찍 발랄한 무대 구성까지 보여주며 다재다능한 천재성으로 인정받는 상황입니다. 현재 기사상에서 탈락설이 조금 돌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인기와 화제성까지 두루 갖추고 있는 빈예서양이 탈락한다면 얼마나 큰 파장이 일어날지 상상조차 되지가 않네요. 개인적으로는 사실이 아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실력과 화제성 면에서는 적어도 탑7에 들 것으로 예상되며 제2의 정동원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여덟 번째는 제5라운드에서 관객들에게 최고점 292점을 받은 현역부 곽지은 씨입니다. 호소력 짙고 감성 깊은 고음과 자유자재로 밀고 당기는 특유의 애드립까지 노래를 굉장히 안정적이면서도 감동적으로 표현해내는 참가자입니다. 다만 아쉬운 부분이 첫 1라운드 무대부터 편집을 당하는 바람에 인지도면에서 굉장히 불리한 위치에서 경연을 펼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 불후의 명곡에서 우승한 적이 있고 많은 방송에서 얼굴을 비추며 활동을 했지만 이번 미스트롯 3에서 더 높이 올라가서 무명 시절에 설움을 벗어버릴 수 있는 좋은 발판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하지만 결승 리그에 오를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아홉 번째는 대학부 정슬씨입니다. 개인적으로는 가장 비운의 참가자로 느껴지는 분인데요. 1라운드 편집으로 미공개되었던 비운에서 자신의 개성이란 강점을 시청자들에게 각인시키며 두각을 드러내게 됩니다. 허나 1라운드부터 정석적으로 주목받지 못한 경우 아무래도 대중들에게 노출될 시간이 부족했기 때문에 인기도 측면에서는 급부상하기 좀 어렵다는 점이 정슬씨가 극복해야 할 가장 큰 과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마도 10명의 경연이 이루어지는 준결승 리그에서 탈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열 번째는 대학부 윤서령 씨입니다. 트로트 가수 윤태경 씨가 아버지라서 남다른 DNA 물려받은 윤서령 씨는 행복, 에너지를 가득 전달하는 기분 좋은 보이스의 주인공입니다. 패자 부활전을 거듭하면서 어렵게 올라온 만큼 불사조라는 별칭까지 생기며 더 많은 관심을 받게 된 모습이기도 합니다. 고정편증이나 관심도 부문에서 조금 아쉬운 수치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지금까지 했던처럼 정겨운 춤과 노래로 새로운 표를 터뜨릴 수 있다면 불사조처럼 끝까지 갈 수도 있는 능력의 참가자입니다. 하지만 가능성이 적어서 준결승전에서 탈락이 예상됩니다. 정리하자면 결승전에 올라가는 탑7은 나영, 배아현, 정서주, 미스김, 오유진, 김소연, 빈예서로 예상되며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는 정서주, 배아현, 나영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